자동 밴딩끈, 전기냄비 노끈 등 다양한 포장 꿀템들을 소개합니다. PP밴드와 함께 실용적인 포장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튼튼한 PP밴드 자동 밴딩끈으로 간편하고 깔끔하게 포장하세요. 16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지금 바로 포장 고민을 해결하세요. 4위입니다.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적색 노끈 10개 세트. 박스 포장, 묶음 작업에 완벽해요. 넉넉한 100m 길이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선명한 레드가 돋보입니다. 지금 바로 16,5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단색 트와인 끈 100m, 크라프트 노끈이 4,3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노끈으로 포장, 공예 등 다양한 활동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자동용 PP밴드 1롤. 튼튼한 12mm 폭으로 묶음 작업이 더욱 간편해졌어요. 지금 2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하고 안전한 포장을 위한 최고의 선택. 1위입니다. 튼튼하고 실용적인 바인더끈 4개 세트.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되어 더욱 특별해요. 포장, 이사, 농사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.